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표창키우기2 오늘도 한번 해봅시다. 오늘은 뭐 다른 거 없고요. 별로 못 벌긴 했는데 그래도 뭐 사야죠 뭐. <laughs> 네, 23번째 표창 235, 800스테이지까지 딱 네, 여기까지만 봅시다. <laughs> 더 살 수는 있는데, 그리고 팬더를 아무도 얘기 안 하셨더라고요. 고양이 패키지만 얘기하시고, 그 팬 설레임님인가? 그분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추천해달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구경만 하시는. <laughs> 자, 사봅시다. 고양이 패키지 샀고요. 뭔가 날렵해 보여. 오. <laughs> 자, 펫 고양이 어떻게 움직이나 보자. <laughs> 아, 너무 짧다. <laughs> 너무 짧은데? 아, 스톤골렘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? 도전해볼까요? 일단은 그 전에 돈도 좀 쓰고요. 공격력 증가를 좀 쓰고. 아우, 만렙 찍으려면 멀었네. 멀었어. 한 3일 정도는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이틀에서 한 3일 정도? 그리고 이거 100원짜리가 두 개 있네. 100원짜리를 그 댓글로 알려주셨는데 3개 있네. 100원짜리. 하나인 줄 알았는데 3개 있네요. 근데 왜 크기가 다 틀릴까 이거? <laughs> 크기 왜 틀리지? 약간씩 틀려요. 이게 손으로 건드리셨나 이거를? <clears throat> 이 위치를 다 손으로 정렬을 해 놓으셨나봐. 이미지 크기가 약간씩 틀려요. <laughs> 기분 탓이 아닙니다. 여기 얼굴에서 보면은 <clears throat> 크기가 왜 틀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<laughs> 이게 다 손으로, 아니, 수동으로 뭐 설정하셨나? <laughs> 근데 여자 머리도 있네. 나 여잔 줄 몰랐는데. 의상도 여자 의상 있나? 계란 초밥. 오, 완전 여잔데? <laughs> 유치원 복장. 아, 귀엽다. 치마 교복. 여자 캐릭터도 되는구나. 남잔 줄 알았는데 <clears throat> 아니네요. <clears throat> 100원짜리 방법슬. 오, 100원짜리 자켓, 100원짜리 신발, <laughs> 이렇게 하면 뭔가, 추리닝, 네, 어차피 지금, <clears throat> 코스튬이 있기 때문에 저건 나중에 해봅시다. 저거는 나중에 하고, 에메랄드 씁시다. 에메랄드를 1000개 있네요. 1000개. 1000개를, 스킬에 올리려고 그랬지. 스킬, 분노 하나 올릴 수 있네요. 분노. 많이 들어간다, 많이 들어가. 표창비랑 근접분신은 만렙인데. 자, 특수능력 30개. 다크데빌 표창 하나만 해봅시다. <laughs> 한 번만. 한 번만 하는데 추가 데미지 20%. 별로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어디 보자. 보스 한번 해봅시다. 보스. <clears throat> 강화된 수동 걸리면 도전해보고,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해봅시다. 데미지도 올랐으니까 표창비를 미리 씁시다. 미리 쓰고, 오케이. 어차피 못 잡아. 어차피 못 잡아요. 어차피. <laughs> 야, 70%. 와, 72%? 실화인가? <laughs> 뭐지? 어제보다 더 약해진 기분인데? 뭐지 이거? 어제 70% 깎지 않았나? 운이 좋았나봐요 어저께. 그리고 버프 있을 때 방어전 8단계 합시다. 설마 못 잡나? 못 잡나 본데? 죽었다. 아, 스킬 하나만 있으면 깨는데. 아, 스킬 하나만 있으면 깨는데. 스킬 돌아왔으니까, 아, 스킬 안 되는데 저거. <laughs> 뭐 없다 이제. <laughs> 코스튬 사고, 아, 뭐 없네요. 귀가 근데 움직인다. <laughs> 이게 이동하는 모션이 좀 바뀌었으면 좋았을 텐데. 너무 뛰어다닌다. 네 발로 뛴다든지 이런 코스튬답게.
이게 코스튬 세트를 좀 멋있는 것도 나왔으면 좋겠다. 상어 패키지, 바다의 왕이라는 상어, 바다의 왕자인 이제, 아니, 육지의 왕자인 사자라든지 호랑이가 있었으면 좋겠다. 근데 호랑이는 고양이랑 비슷할 것 같아 왠지. <laughs> 줄무늬가 있어가지고 호랑이가 비슷할 것 같아. 호랑이 코스튬, 사자 코스튬 뭐 이런 거 나오면 멋있겠는데요. 동물의 방구란 뭐. <laughs> 그러고 보면은 이거 코스튬 거기에 의상에는 옷, 동물 옷이 없나? 우주복, 핫도그, 동물 옷은 없네요. 패키지 상품에만 동물이 있고 여기 의상에는 동물이 없다. 코스튬 같은 게 없네요. 뭐야, 퓨키 레인저 블루 타이즈. <laughs> 저 뭐냐, 닌자 복장. 좋다. 야, 나 이거 좋아하는 닌자 나 좋아하는데. 코스튬 다 사면 닌자부터 사야 되겠다. <laughs> 코스튬 다 사면은 저 닌자부터 살 겁니다. 닌자 좋네. 자, 뭐 할 게 없네요. <laughs> 순위나 봅시다. 순위나 보고 끝냅시다. 오늘은 순위 보고 끝냅시다. 합성 횟수 85만이네요. 역시 제가 좀 <laughs> 방치를 좀 안 했더니 제대로 안 해서 게임하느라고. <laughs> 근데 어제는 게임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일찍 자느라고 깜빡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방치를 제대로 못했습니다. 85만 차이가 많이 나는데. 방치 <laughs> 플레이 타임 49위고요. 떨어진 것 같은데 나? 그래 30 몇 위 아니었나? 몬스터 사냥 35위. 이것도 좀 떨어졌다. 최고 스테이지 93위. 와, 잠깐만, 나 잘하면 또 순위에서 밖으로 순위 밖으로 밀려나겠는데? 잠깐만. 야, 나 805 스테이지인데, 야, 밀려나네 이거. 야, 계속 올라온다. 내 밑에 있는 분 그레이몬, 악의 상어 닌자, 영혼의 안식, 안나의 집, 꿀꺽, <laughs> 푸른 유혹, 한 잔 사이. 내 밑에 계신 분들이, 아, 지금 코스튬을 사는데도 이러는 거 보면은 이거 보상을 다 받아야 되나?
이거는 보상 저거 싹 다 몰아서 받는 거는 이제 다음 때, 예, 이 팬터 패키지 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해적 패키지 살 때 저거 다 몰아서 받아보겠습니다. 해적 패키지를 예. 아니면은 내일 컨텐츠 너무 없으면은 팬더 패키지 <laughs> 이거 저거 보상 받아가지고 사겠습니다. 내일. 내가 너무 저걸 아끼나봐. 이거 다 받아가지고 코스튬 막 사고 이래가지고 이제 치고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밑에 분들이. 제가 너무 저걸 아끼나봐요. <laughs> 너무 아끼다 똥 될 수 있으니까 내일 아마 컨텐츠가 없으면은 이제 저거 코스튬 또 살게요. <laughs> 몰아서 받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 사고, 그 다음날 이거 사고, 그 다음날 없으면은, 네. 이거 살 때 다 몰아서 받겠습니다. 다 몰아서 받고, 어차피 못 살 거, 못 받, 이거, 어차피 이거 못 살 것 같아. 그 다음에. <laughs> 이거 산 다음에 이거는 못 살 것 같아요. 솔직히 저거 방치 저렇게 했었어도 이게 10,000개가 넘기 힘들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10,000개? 10,000개도 안 되지. 이제 반도 안 되게 한 5,000개 나올 것 같은데, 저거 다 받아도 5,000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어쨌든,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좀 짧죠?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보시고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